공황장애, panic disorder는 특별한 이유 없이 갑작스럽게 극심한 불안과 공포를 느끼는 공황발작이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불안장애의 일종입니다. 마치 곧 죽을 것 같거나 통제력을 잃을 것 같은 강렬한 공포심이 특징이며 신체적으로도 격렬한 반응을 동반합니다. 공황장애는 전 연령대에서 발생할 수 있지만 통계적으로 발병이 시작되는 시기와 실제 환자가 가장 많은 시기에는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주요 특징을 연령대별로 정리해드립니다. 1. 주요 발병 시기는 20대에서 30대 초반입니다. 대부분의 연구에 따르면 공황장애의 첫 증상은 청소년기 후반이나 20대 초반에 가장 많이 나타납니다. 보통 25세 전후로 시작되는 경우가 많으며 초기 성인기에 겪는 사회적 진출, 학업 스트레스, 미래에 대한 불안 등이 주요 트리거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2. 환자 수가 가장 많은 시기는 40대에서 50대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등 최근 기준을 보면 병원을 찾는 환자 비율은 40대가 가장 높고 그 다음으로 50대와 30대 순입니다. 왜 40대와 50대에 많을까요? 이 시기는 직장 내 책임감, 자녀 교육, 노부모 부양 등 생애 주기상 스트레스가 정점에 달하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20대에 시작된 증상을 방치하다가 뒤늦게 증상이 심해져 치료를 시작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3. 최근에 두드러진 변화는 10대와 20대의 발생 급증입니다. 최근 몇 년 사이에는 10대와 20대 환자의 증가율이 매우 가파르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취업난, 무한 경쟁 사회의 스트레스, SNS로 인한 상대적 박탈감 등이 젊은 층의 심리적 압박을 가중시키는 원인으로 분석됩니다. 예전보다 정신건강의학과 문턱이 낮아지면서 젊은 층이 적극적으로 치료를 받는 경향도 반영되어 있습니다. 4. 기타 특징. 성별 차이, 여성의 발병률이 남성보다 약 2에서 3배 정도 높게 나타납니다. 노년층 60대 이상의 노년층에서도 발병할 수 있으나 젊은 층에 비해 빈도는 낮은 편입니다. 다만 신체 질환과 겹쳐 나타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요약하자면 공황장애는 보통 20대에 시작되어 사회적 경제적 압박이 큰 40대에 가장 많이 앓게 되는 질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5. 공황발작의 주요 증상. 공황발작은 대개 10분 이내에 증상이 정점에 도달하며 보통 20에서 30분 정도 지속되다가 사라집니다. 심혈관계 심장이 마구 뛰거나 두근거림, 가슴 통증 또는 답답함, 호흡기계, 숨이 가쁘거나 막히는 느낌, 질식할 것 같은 기분, 신경계, 어지러움, 머리가 띵함, 손발이 떨리거나 저리는 감각 이상, 기타 증상, 식은땀, 오한 또는 열감, 메스꺼움, 복부 불편감. 심리적으로는 이러다 죽을지도 모른다는 공포, 자제력을 잃거나 미칠 것 같은 두려움. 6. 공황장애의 특징적인 징후. 단순히 한 번의 공황발작을 경험했다고 해서 공황장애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다음과 같은 양상이 동반될 때 진단됩니다. 예기불안, 발작이 없을 때도 또다시 발작이 일어나면 어떡하지? 라며 미리 걱정하고 불안해하는 상태입니다. 회피행동, 지하철, 엘리베이터, 광장 등의 발작이 일어났던 장소나 도움을 받기 어렵다고 생각되는 상황을 의도적으로 피하게 됩니다. 7. 원인. 원인은 단일하지 않으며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생물학적 요인, 뇌의 신경전달물질 세로토닌, 노르에피네프린 등 시스템의 불균형이나 뇌 구조 편도체 등의 기능 이상 등으로 나타납니다. 유전적 요인, 가족 중 공황장애가 있는 경우 발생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을 수 있습니다. 심리사회적 요인, 극심한 스트레스, 대인관계의 갈등, 갑작스러운 환경 변화 등이 트리거가 될 수 있습니다. 8. 치료 및 대처법. 공황장애는 적절한 치료를 받으면 완치율이 매우 높은 질환입니다. 약물치료, 항우울제 SSRI 등나 항불안제를 사용하여 뇌의 신경전달물질을 조절하고 증상을 완화합니다. 인지행동치료, 공황발작 시 느끼는 신체 증상이 죽음에 이르는 위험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인지시키고 공포 반응을 교정하는 훈련을 합니다. 생활 습관, 카페인이나 알코올은 불안을 유도하거나 발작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공황발작이 시작되면 당장이라도 큰일이 날 것 같은 극심한 공포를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공황장애는 몸에 잘못된 경보 시스템이 울리는 것과 같아서 이를 진정시키고 조절하는 몇 가지 특별한 기술들이 있습니다. 9. 상황별 대처법을 크게 즉각적인 응급대처와 일상적 관리로 나누어 설명해 드릴게요. 1. 발작이 일어난 순간 응급대처법. 가장 중요한 목표는 뇌의 경보 시스템을 끄고 현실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5, 4, 3, 2, 1 그라운딩 기법. 불안이 증폭될 때 감각을 외부로 돌려 현재에 집중하게 돕습니다. 보이는 것 5가지 찾기. 만질 수 있는 것 4가지 느끼기. 들리는 소리 3가지 집중하기. 냄새 맡을 수 있는 것 2가지 찾기. 맛볼 수 있는 것 또는 좋아하는 맛 상상 1가지 생각하기. 내뱉는 숨에 집중하는 복식호흡. 공황 상태에서는 과호흡이 오기 쉽습니다. 들이마시는 것보다 내뱉는 숨을 2배 정도 길게 하세요. 예, 3초 들이마시고 6초 천천히 내뱉기. 자기 확언, 공포에 압도되지 않도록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이건 공황발작일 뿐이고 곧 지나갈 거야. 나는 죽지 않아. 내 몸이 잠시 착각하고 있는 거야. 요약해보면 만약 공황 증상이 느껴진다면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뱉는 복식호흡이 도움이 됩니다. 이 일상 속 장기적인 대처법. 평소 예민해진 신경계를 안정시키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근육 이완법. 발가락부터 머리까지 신체 부위별로 힘을 꽉 주었다가 한꺼번에 툭 푸는 연습을 해보세요. 몸의 긴장이 풀리면 마음의 긴장도 함께 완화됩니다. 자극 요인 차단. 커피, 에너지 드링크의 카페인은 심박수를 높여 공황 증상과 유사한 신체 반응을 유도합니다. 금주, 술은 일시적으로 불안을 낮추는 듯 보이지만 깨는 과정에서 반동 현상으로 더 심한 불안을 유발합니다. 직면 훈련 노출 요법. 발작이 두려워 지하철, 엘리베이터 등 특정 장소를 피하면 공포는 더 커집니다. 아주 짧은 거리부터 시작해 조금씩 머무는 시간을 늘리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뇌에 학습시켜야 합니다. 3. 주변 사람의 대처 도와주는 법. 만약 주변 사람이 공황 증상을 보인다면 이렇게 도와주세요. 당황하지 않기. 도와주는 사람이 당황하면 환자는 더 큰 공포를 느낍니다. 안전 확인. 여기는 안전해요. 곧 지나갈 거예요. 제가 곁에 있을게요 라고 안심시켜주세요. 함께 호흡하기. 환자가 호흡을 조절하기 힘들어하므로 옆에서 천천히 호흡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따라하게 유도하세요. 공황장애 대처법 중 가장 핵심은 이 증상은 매우 고통스럽지만 결코 위험하지는 않다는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